ふむ。
음, 음, 이렇게
すべてわかりました。
번뜩하고 떠오르는 게 있어서 어제 스토리 말미에 이제 약간 쿠키처럼 이렇게 토파즈가 어떻게 된지가 나왔거든요. 직급이 피사십오에서 사십사로 강등이 됐고, 그리고 이걸 받아들였죠.
すべてわかりました。
이 정안 한다고 하면서. 이게 조금 꼬인 면이 있는데 다른 같은 팀원이 개인적으로 이렇게 말을 따로 걸죠.
ふむ。
어벤츄린이라고. 음. 근데 이제 같은 등급이었던 걸로 피사십오였던 걸로 봐서는 어 약간 입사동기 같은 느낌? 근데 이제 강등이 되면서 상사가 된 셈인데 내가 이제 건을 따왔어요. 그러니까 원래 얘가 나설 필요가 없었는데 일부러 나서서 옐로 식스에 왔다고 안 하고, 그런 동안 이제 얘가 흥미로울 만한 얘기를 해줄게라고 한 꺼내는 게, 음, 그 팀의 입지가 좀 좋아졌나 봐요.
すべ てわかりました。
부장이라고 해야 될까?
ふむ。
하여튼 <laughs> 다이아몬드라는 사람이 어, 좀 공로를 따가지고 부서 전체에 관련된 큰 사업이라고 하는데 거기서 꺼내든 내용이 아, 페나코니라고 하는데 아무래도 어, 얘가 살던 행성 같아요.
すべてわかりました。
여기 스토리 전체를 관통하는 얘 동기가 된, 토파즈의 동기가 된 게 자기 행성 얘기였으니까 그쪽 관련된 사업을 어, 전략투자부에서 따낸 것 같아요.
ふむ。すべてわかりました。
근데 그거를 타이밍 좋게 어벤츄린이 먹었는데 얘는 의외라는 반응이 나왔던 게 자기보다 높은 등급한테 사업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해서 얼른 내가 더 올라가야지 하고서 야릴로 식습관을 성공시키려고 했던 것 같은데 그 사이에 일이 일어나가지고 게다가 결과적으로 자기는 강등이 됐죠. 그래서 어벤츄린이 건을 땄기 때문에 얘한테 현지 출신인 사람한테 이거를 맡아달라고 이제 해서 얘는 좀 꼬였죠. 그래서 힘든 애라고 하는 부분인 것 같고, 이걸 보면서 어, 상당히 뭔가 의미심장한? 처음 봤을 때는 지들끼리 또 설정 가지고 장난하고 있네 <laughs> 라는 느낌이었는데, 왜냐면 하나도 못 알아듣으니까.
した。
그래가지고 어, 이게 결국은 자기 행성 생각해가지고 라일로 식스 건에다가 일부러 손을 댔는데 그동안 자기 살던 행성 건이 사업이 떨어졌는데 그것도 자기랑 동급이었던 동료한테 건이 떨어져가지고 원래 더 윗급, 위측급에 떨어질 줄 알았는데 그래서 약간 내가 부하로 좀 현지를 맡아줘야 되는 <laughs> 입장이 됐죠. 좀 꼬였어요, 확실히. 근데 그러면서까지 얄로식스한테 투자를 했던 결과가 나온 것 같거든요. 그게 뭐냐, 바로 어, 며칠 전에 공개된 제존제, 젠레스 존 제로의 이 차 테스트 하면서 공개된 영상이죠. 여기에
의뢰인은 벨로보그 중공업?
어떤 일에 휘말렸으려나?
벨로보그 중공업이 나와요. 벨로보그 중공업이 얘네들한테 이제 의뢰를 해왔다는 얘기 같은데, 그래서 왜 갑자기 벨로보그가 중공업이 됐냐라고 생각하면은 딱 스토리 내용에 이런 게 있었죠. 브로냐가 이제 토파즈 제안을 거절하고 나서 대신 컴퍼니에 합병되지 않은 대신에 컴퍼니의 빚을 갚을 수 있다라고 한 이제 증거로서 제시한 부분이 창조 엔진인데, 이게 애초에 처음에 바무찌공단이 쳐들어왔을 때 투자인 알리사랜드가 작업을 했던 부분인 거죠. 거대 로봇이. 스토리 내용을 봤을 때 원래 컴퍼니한테 이제 장비 관련된 지원을 받아가지고 실제 장비, 생산된 장비가 있었는데 그걸 안 쓰고 걔네가 따로 만들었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그 상당한 프로젝트였는데 결국엔 그 이제 이런 로봇 기술이 벨로보그의 기술인과 동시에 또 이제 얘네들은 좀 더 멀리 봤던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전투에 이제 쓰이기도 했는데 지대개조 프로젝트 유닛이라고 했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상 공사 장비죠. 건설 장비로서 개발했다라고 하는 거죠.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재건을 목표로 개발하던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 거고, 그거를 토파즈가 공평가해가지고 자기 강등되는 걸 감안하면서도 불이익을 가면서도 여기를 이제 벨로보그를 밀어준 거죠. 네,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벨로보그 자체가 음, 이렇게 텔포트 보르라는 이제 엄청난 건축물을 지을 정도의 기술이 딱 눈에 보이는 데다가 이 정도 규모의 건물을
てわかりました。
그리고 이렇게 움직이잖아요. 동적인 건물을 만들 정도면은 기술력이 상당하다라고 할 수 있겠고, 아무래도 칠백 년 동안 하고 낚은 거니까. 애초에 이 작업을 맡은 게 이제 연구진들이 불리는 이름 자체가 축성가잖아요. 성을 건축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결국 건축 쪽 기술로 갈 수밖에 없었다고 해야 되나? 출발점 자체가.
うむ。
그래가지고
すべてわかりました。
젠레스 존 제로에 와서 이렇게 건축 쪽 업체, 약간 중공업이라는 업체로 나왔는데, 어, 보면은 이제 이런 건설 장비들이 나오죠. 이게 결과적으로 벨로보그의 미래 기술들로 나온 것들이라고 이제 볼 수 있겠고, 결과적으로 젠존제 자체가 붕괴 스타레일보다 상당히 이제 그래도 한 몇백 년 정도는 미래의 시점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 같고, 다만 이제 이 로프꾼들한테, 주인공들한테 의뢰를 맡겼다는 점에서 어, 문제가 좀 생기긴 했는 것 같아요. 이런 이제 괴물들이 나타나고 하는 게 딱 나오니까. 그래서 아마도 이게 지금 일 차 테스트 때 컨텐츠도 있을 거고, 이번이 이 차 테스트 컨텐츠가 나오는 걸 봐가지고 일 차 때 공개된 부분이 아마 이제 원신으로 치면은 몬드, 스타레일로 치면은 어, 딱 벨로보그 시점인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 차 테스트 때 이제 공개된 이 벨로보그 중공업이 나오는 무대가 아마 어, 원신의 리월 그리고 스타레일의 나부 정도 포지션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, 하여튼 이렇게 스토리 연결점을 또 바로 연결해버리니까, 게다가 이게 딱 마침 토파즈 스토리 하면서 같이 나왔죠. 결과적으로 토파즈가 가치 있는 일에 투자를 하고 결과까지 나온 것까지 바로 연결시키면서 얘들이 타이밍을 참 잘 본다 싶기도 해요.
うむ。すべて わかりました。
그래서 요 똑밥이 딱 연결되는 게 보여가지고 오늘 이벤트로 <laughs> 온 김에 한번 얘기를 해봤어요.